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놓치고 지나치시는 좋은 문학 작품들을 주워서 손에 쥐어드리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셰익스피어의 리어왕입니다. 리어왕의 작가인 윌리엄 셰익스피어에 대한 개략적인 소개는 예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맥베스 리뷰 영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작가에 대한 소개는 생략하려고 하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맥베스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어왕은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로 널리 알려진 작품이죠. 세계 문학사의 불후의 고전이라 할 수 있는 이 작품은 천육백오 년에 집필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천육백팔 년에 간행되었다고 합니다. 리어 왕의 불행한 말년의 생활은 켈트족의 신화로 알려진 레어 왕의 전설을 원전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리어 왕이라는 인물은 천오백 년대 다른 영국 문학에서도 가끔 등장한다고 하네요. 작가인 셰익스피어는 이 작품을 통해서 인생의 비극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를 깊게 생각해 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어 왕을 손에 쥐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리어 왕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은 영국의 왕인 리어입니다. 그에게는 세 명의 딸이 있는데요. 첫째 딸인 고너릴과 둘째 딸인 리건, 그리고 그가 제일 사랑하는 막내딸 코딜리어가 있습니다. 고너릴은 올버니 공작과 리건은 코널 공작과 결혼했죠. 한편 리어 왕에게는 켄트란 충신과 글로스터 백작이라는 신하가 있는데, 글로스터 백작에게는 적자인 에드가, 서자인 에드먼드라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제 리어 왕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나이가 많은 영국의 왕인 리어는 어느 날 자신의 세 딸을 불러 아버지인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이야기해보라고 합니다. 맏딸인 고너릴과 둘째 딸인 리건은 마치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 아버지 리어에 대한 사랑을 늘어놓지만 막상 그가 제일 사랑하는 막내딸 코딜리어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말로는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격분한 아버지 리어는 당초에 왕국을 삼 등분하여 세 딸에게 나눠주려던 계획을 바꿔서 고너릴과 리건에게만 왕국을 나눠주고 코딜리어는 프랑스 왕에게 쫓아내듯이 시집보내버립니다. 충신이었던 켄트는 이 일의 부당함을 리어에게 간언하지만 이성을 잃은 리어는 켄트마저 추방해버리죠. 왕국을 두 딸에게 나눠준 리어는 두 딸과 번갈아가며 살기로 하고 먼저 첫째 딸 고너릴과 올버니 부부와 함께 지냅니다.
그런데 고너릴은 아버지의 시종 백 명의 숫자가 너무 많다며 반으로 줄이라고 하죠. 리어는 이 문제로 고너릴과 극심한 갈등을 빚고 마침내 그는 딸에게 끔찍한 저주를 퍼붓고 리건에게 가고자 합니다. 이 와중에 충신 켄트는 변장한 채 리어를 따르는데요. 리건에게 사자로 파견된 게 바로 켄트였죠. 한편 왕국에는 글로스터 백작이란 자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에드가라는 적자와 에드먼드라는 서자가 있습니다. 에드먼드는 형인 에드가의 상속자 자리를 빼앗기 위해 아버지 글로스터와 에드가의 사이를 이간질하고 글로스터는 에드가를 잡기 위해 수배령까지 내리지만 에드가는 도주하여 미치광이 거지로 변장한 채 살아갑니다. 한편 리건에게 도착한 켄트는 아버지 리어가 찾아올 것이라고 전하는데요. 그녀는 이미 언니로부터 아버지의 행동을 전해들은 상황이었습니다. 리건은 아버지의 사자로 온 켄트를 감금해버리고 남편 코널과 함께 글로스터의 영지로 피해버리죠. 리어는 리건이 자신을 부양하기 싫어 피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 글로스터의 영지까지 쫓아가는데 리건은 그를 홀대합니다. 격분한 리어는 비바람이 몰아치는 밤에 광야에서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다가 실성을 하고 말죠. 이때 언니들의 불효를 전해들은 코딜리어는 남편인 프랑스 왕에게서 군사를 빌려 영국으로 쳐들어오죠. 그 소식을 들은 글로스터는 에드먼드에게 리어 왕을 위해 싸우자고 합니다. 하지만 에드먼드는 아버지를 배반하고 코널에게 아버지의 계획을 알리고 코널은 글로스터를 잡아 그의 두 눈을 뽑아버리는데 이러한 만행에 반발한 하인에게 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가까스로 도망친 글로스터는 거지로 살아가던 에드가를 만나죠. 에드가는 아버지 글로스터를 돌보게 됩니다. 한편 리어는 프랑스군의 코딜리어와 재회하게 됩니다. 올버니 공작은 장인인 리어를 다시 모시고자 하는데 정작 딸들인 고너릴과 리건은 극렬히 반대하죠. 그녀들은 아버지와 싸우기 위해 병력을 이끌고 나갑니다. 놀라운 것은 고너릴과 리건 모두 에드먼드와 사랑에 빠진 겁니다. 그는 그것을 이용해 양쪽 모두에게 양다리를 걸치죠. 마침내 영국군과 프랑스군은 전투를 벌이는데 프랑스군은 패하고 리어와 코딜리어는 포로가 됩니다. 하지만 아내 고너릴이 에드먼드와 주고받은 편지를 본 올버니와 에드먼드는 내분을 일으키고 올버니 진중에 있던 에드가가 나서 에드먼드와 결투를 벌이고 그를 살해합니다. 동시에 고너릴은 질투에 눈이 멀어 리건을 독살하고 자신도 자살하고 말죠.
포로가 된 리어와 코딜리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에드먼드는 죽기 전 사람을 보내 코딜리어를 살해했고 그 소식을 들은 리어 역시 충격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결국 리어 왕과 세 딸은 모두 비참하게 죽음을 맞은 것이죠. 이렇게 이 작품은 마무리됩니다. 그러면 리어 왕에 대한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도 표현해야 한다는 겁니다. 리어와 그 집안의 불운한 사태는 리어가 세 딸에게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야기해보라는 것에서 시작하는데요. 영악한 고너릴과 리건은 각종 미사여구로 아버지를 현혹합니다. 하지만 코딜리어는 물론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자신의 사랑을 말로 표현할 수 없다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물음에 굳이 대답하지 않았죠. 사실 코딜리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었는데요. 충신인 켄트의 말로 이것이 증명됩니다. 목숨을 걸고 말씀드리지만 폐하의 막내딸이 폐하를 가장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낮은 소리에 울림이 없다고 가슴이 빈 것은 아닙니다. 코딜리어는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아버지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말 한마디를 하지 않아 결국 아버지와 자신을 비롯 온 집안의 불운을 맞게 된 것입니다. 말하기 이전에 행하려 할 뿐 마음에도 없는 바, 말을 하는 번지르르한 기술은 없습니다. 가 그녀의 생각이었던 것이죠. 표현하지 않아도 상대가 알 것이라는 착각으로 인간관계가 무너지는 모습이 현실에서도 자주 일어나죠. 결국 사람은 표현해야만 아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감정을 상대에게 표현해야 한다는 점을 이 작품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집안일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라는 점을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이 작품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맺는 또 하나의 집안이 있죠. 바로 글로스터 백작의 집안입니다. 글로스터 백작은 리어 왕에 대한 충심이 있었고 고너릴과 리건의 불효에 분개했지만 정작 자기 아들인 에드먼드가 자기 집안을 어지럽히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합니다. 코딜리어의 프랑스군이 진군에 들어올 때 리어의 편에 설 것을 결심할 정도로 사리에 밝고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자기 집안일에 대해서는 전혀 무지했던 거죠. 흔히 바깥일은 중요하고 큰 것이라 생각하고 집안일은 덜 중요하고 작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글로스터가 자기 집안에 관심을 가지고 단속해 나갔다면 최소한 그의 집안은 불행을 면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작품은 집안일이 결코 하찮거나 작은 일이 아니며 도리어 무엇보다 중요하고 신경 써야 하는 것이라는 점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셰익스피어가 던져주는 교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리어는 자신이 죽기 전에 후사를 정해두고 싶었던 것인지 살아생전에 왕국을 나누어 딸들에게 주려고 했죠. 그 과정에서 그는 고너릴과 리건의 감언이설에 속았고 코딜리아의 진심을 알아보지 못했을 뿐 아니라 충신인 켄트마저 추방시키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게다가 그는 왕국을 둘로 나누어 준 상황에서도 수행원 백 명 유지를 고집하다가 딸들과 갈등하게 되죠. 그 결과 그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분명 비극을 초래한 장본인은 다른 누가 아니라 리어왕 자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실수는 깨닫지 못하고 하늘과 다른 사람들만 원망하다가 죽게 되죠. 만약 그가 자신의 왕국을 분할하지 않거나 딸들을 제대로 알아보았거나 켄트의 충언을 받아들였다면, 수행원을 줄이라는 딸의 요구를 조금이라도 받아들였다면 이런 비극은 발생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자기 삶의 결과에 대한 가장 큰 원인 제공자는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라는 점을 이 작품은 일깨워줍니다. 악역이지만 에드먼드의 입을 통해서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흔히 자기 자신이 저지른 행동의 나쁜 결과로 인하여 불행을 겪게 되는 경우에 세상의 바보들은 그 재앙을 해와 달과 별의 탓으로 돌리는 법이지. 여기까지 리어왕 줍줍이었는데요. 비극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는 셰익스피어의 필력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다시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